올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라고 창문형에어컨 겁나게 좋은 거로 소개시켜드려요. 첫 번째, 삼성전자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 시원함은 그대로, 바람 자극은 없이 더위 걱정 끝. 삼성전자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으로 시원함을 맞춤하세요. 여름철 무더위에 집에서도 땀 흘리며 지내고 계신가요? 이제 삼성전자 육 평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과 함께라면 더위는 안녕! 혁신적인 무풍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에 꼭 맞는 시원함을 선사하는 이 제품, 왜 여러분의 여름 필수품이 되어야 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삼성 BESPOKE 무풍 윈도우핏의 매력 포인트. 무풍 냉방의 쾌적함. 삼성 독점 무풍 기술로 찬바람이 직접 닿지 않아 피부 건조 없이 부드럽고 시원하게 가족 모두가 만족할 거예요. 십구 점 이 완벽 커버 원룸, 작은 거실 등 중소형 공간에 딱 맞는 냉방 면적, 효율적으로 시원함을 전달해요. 간편한 창문 설치, 복잡한 공사 없이 창문에 쏙 설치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BESPOKE 맞춤, 디자인 세련된 외관과 공간에 어울리는 컬러 옵션으로 인테리어까지 업그레이드. 집이 더 멋져 보여요. 스마트 제어 스마트폰 앱으로 언제 어디서나 온도 조절 가능. 집에 도착하기 전 미리 시원하게 만들어둘 수도 있죠. 실제 사용자들의 극찬, 무풍이라 바람이 부드럽고 설치도 쉬워서 바로 시원함을 느꼈어요. 전기료도 생각보다 적게 나와서 대만족. 실제 구매자 후기 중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에어컨의 편리함과 성능에 푹 빠졌어요. 여러분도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준비 되셨죠? 지금 구매하면 누리는 혜택! 쿠팡 링크를 통해 지금 주문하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쿠팡 와우 멤버라면 무료 배송과 간편 반품까지 가능! 더위가 본격화되기 전에 미리 준비해서 쾌적한 여름을 맞이하세요. 결론: 삼성 BESPOKE 무풍 윈도우핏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강력한 냉방, 편리한 설치, 세련된 디자인까지. 삼성전자 십구 점 이 BESPOKE 무풍 윈도우핏 에어컨은 단순한 가전이 아니라 여러분의 여름을 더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이에요. 지금 클릭해서 주문하고 집에서도 카페처럼 시원한 공간을 즐겨보세요. 지금 더보기, 댓글, 구매 링크 클릭해서 더 많은 정보 확인하세요. 두 번째, 파세코 듀얼인버터 창문형에어컨. 작은 공간에 강력한 냉방을. 여름 더위 작지만 강력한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으로 날려버리세요. 무더운 여름, 집에서도 시원함을 포기할 수 없죠. 하지만 공간이 작거나 설치가 부담스럽다면 파세코 십사 점 육 듀얼인버터 창문형에어컨 미니가 딱이에요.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여름을 쾌적하게 바꿔줄 이 제품 왜 꼭 가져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의 매력 포인트. 작은 공간에 최적화된 십사 점 육 원룸, 작은 방, 사무실 등 좁은 공간을 시원하게 커버해요. 일 인 가구나 소형 주거지의 완벽한 사이즈, 듀얼인버터로 전기료 걱정 뚝. 일반 에어컨보다 효율적인 듀얼인버터 기술로 전력 소모를 줄여줘요. 시원함은 유피, 전기 요금은 DOWN, 설치 간편, 공간 절약 벽을 뚫거나 복잡한 공사가 필요 없어요. 창문에 쏙 끼우기만 하면 끝! 주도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죠. 강력한 냉방, 조용한 작동 최대 이천육백 와트의 냉방 능력으로 빠르게 시원해지고 소음은 최소화, 밤에도 편안한 숙면을 보장해요. 스마트한 편리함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작 가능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은 어디에나 잘 어울려요. 실제 사용자들의 찬사, 원룸에서 쓰려고 샀는데 설치 십 분 만에 방이 시원해졌어요. 전기료도 생각보다 적게 나와서 놀랐습니다. 실제 구매자 후기 중 이처럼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 특히 설치가 쉬워서 에어컨 공사비 걱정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이죠. 지금 구매하면 더 좋은 이유, 쿠팡 링크를 통해 지금 주문하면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요. 더위가 기승을 부리기 전에 미리 준비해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결론, 파세코로 여름을 스마트하게 이겨내세요. 작은 공간도 문제없는 강력한 냉방, 전기료 절약, 쉬운 설치까지. 파세코 십사 점 육 듀얼인버터 창문형 에어컨은 여러분의 여름을 더 쾌적하고 경제적으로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이에요. 지금 클릭해서 주문하고 무더위 걱정 없이 시원한 일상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더보기, 댓글, 구매 링크 클릭해서 더 많은 정보 확인하세요.